예, 말씀은 <clears throat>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의 악한 행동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삼 절에 보면 어, 이들의 이름에 대해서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악한 행동에 대해서 본문 십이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나쁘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번역, 번역 성경에서는 사악하다, 부도덕하다, 가치가 없다, 하찮다 등의 의미로 어, 표현하고 있죠. 어쨌든 우리가 보통 악하다고 말하는 것과 선하다고 말하는 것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마이클 샌드는 정의란 우리의 상황에 따라 새롭게 재, 재해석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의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부딪히는 상황에 따라서 정의라는 이름을 가질 수도 있고 불의라는 이름을 가질 수도 있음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냥 하나의 잣대를 가지고 이것이 정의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정의라고 했던 그것들이 정의라고 할 수 없는 상황에 우리가 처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결국 세상에서 말하는 정의는 공공성이나 일반적인 정의라는 이름을 가진 것을 전제하면서도 결국 지극히 개인적인 판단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엘리의 아들들에 대한 판단의 기준은 어, 그러한 일반적인 의미 어, 라기보다 오늘 성경에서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뭐냐 하면 어, 하나님을 경홀히 여겼다라는 것이죠. 자, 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그리고 십이 절을 볼까요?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어, 이들의 잘못은 뭐냐 하면 하나님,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의 아들, 아들들이고 그들이 어, 그의 아버지를 이어서 제사장 역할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할 수 있는 행동들은 자기 위주로서, 자기 위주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행동까지로 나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 결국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홀히 여겼다라는 말로 어, 정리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곧 그들은 가장 먼저 예배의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드려야 할 제물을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전제하는 동시에 그들 자신이 하나님보다 앞서 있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보다는 그들의 삶이 우선이었다라는 거죠. 결국 그들의 이러한 행동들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엘리 아들들에 대해서 킹제임스 번역에서는 벨리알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벨리알의, 벨리알이라는 이름의 어휘원은 무가치를 의미합니다. 또한 신학자들은 벨리알을 사탄의 수많은 얼굴 가운데 하나로 간주하고 있죠. 특히 밀턴은 자신의 책 실낙원에서 벨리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타락한 천사들 중 그만큼 악덕을 사랑한 비천한 자는 없었다. 밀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 벨리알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제들이 스스로 신을 버리고 모독하는 무리로 변했을 때 신전이나 제단과 곳곳에서 벨리알만큼 자주 숭배받은 자도 없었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지금 다시 군림하고 있습니다. 거리에 어둠이 깔린 무렵 거만하고 무리한 혈기와 술에 취해 거리를 쏘다니는 무리들도 말하자면 벨리알의 후예입니다. 그러기에 킹제임스 번역에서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를 벨리알의 아들이라고 묘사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행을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경 이 절에서 이 절 하반절에서는 십이 절 하반절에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표현하고 있죠. 이 말은 우리에게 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대적하는 행동을 하고 있음을, 어, 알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 소위 이 한국 안에서 예수를 믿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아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어, 신앙생활이라는 것, 교회 생활이라는 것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죠. 어, 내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내가 주여 주여 하는 자를 찾겠냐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처럼 내가 신앙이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처럼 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이 어, 행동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그들 중심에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지 않는다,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는 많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 삶에서, 어, 저를 포함해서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태도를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 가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조심합니다. 하나님 봤을 때 합당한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막는 것은 아닌지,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죠. 그 결과로 우리의 삶에서 배워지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향한 배려하는 마음이고요. 또 그들을 향한, 어, 보이지 않는 섬김, 말하는 태도, 말에서 우러나는 어떤, 어, 표현들, 그런 것들이 일반 세상 사람들이, 어, 이야기하는 것처럼 조금은 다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예전에 페이스북이라는 소셜 커뮤니티에서 스캇 포스트마라는 목사님이 성도들이 걱정하는 목회자 열 가지 유형과 성도들이 바라는 열한 가지 목회자상을 말했습니다. 어, 엘리의 가정을 이렇게 보면, 음, 한마디로 표현하면 성도들이 걱정하는 목회자의 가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반대급부로 그 엘리의 가정을 바라보면서 많은 성도들이 바라는 목회자 가정, 목회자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먼저 어, 성도들이 걱정하는 목회자 유형은 첫 번째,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들기보다 유행하는 프로그램을 쫓는 목회자. 두 번째, 멋진 글과 말로 성도들을 유혹하는 목회자. 세 번째, 깊은 묵상보다는 강력한 리더십을 추구하는 목회자. 네 번째, 목회의 본질보다 외적 요소에 관심을 두는 목회자. 다섯 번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교회 성장에 몰두하는 목회자. 여섯 번째, 사람들을 자신의 수단으로 삼는 목회자. 일곱 번째, 공동체적 교회 문화를 세우기보다는 스스로의 왕국을 세우는 목회자. 여덟 번째, 문자적이고 근본적인 성경 해석으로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 아홉 번째, 자본과 외연을 추구하는 소비 문화를 따르는 목회자. 열 번째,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목회를 직업으로 대하는 목회자. 그리고 다음으로 성도들이 바라는 목회자 유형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나라의 선교적 차원에서 교회를 분립개척시키는 목회자. 두 번째, 자신이 섬기는 교인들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목회자. 세 번째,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관계를 통해 양들을 돌보는 목회자. 네 번째, 세상의 온갖 교훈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겸손함으로 배우고 가르치려는 목회자. 그리고 다섯 번째, 교단들의 갈등과 이념 논리에 얽매이지 않는 목회자. 어, 여섯 번째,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목회자. 일곱 번째, 외적인 명성과 대중들의 이미지보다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묵상을 추구하는 목회자. 여덟 번째, 그리스도의 몸의 다양성을 추구하는 목회자. 아홉 번째, 개인적인 회심과 사회 정의에 관한 복음적 통, 통전성을 추구하는 목회자. 열 번째, 자신의 목회를 위해 가족을 희생시키지 않는 목회자. 열한 번째, 시대 이슈와 흐름을 건강한 눈으로 바라보는 목회자. 이 스캇 포스트마 목사님의 이 두 가지 유형, 걱정한 성도들이 걱정하는 목회자 유형과 성도들이 바라는 목회자상. 이 이야기는 목회자인 저에게는 참 생각할 것이 많은 음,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 정말 나는 성도들이 바라는 목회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가, 또 내 안에 그런 상이 있는가, 또 반면에 그렇지 못하고 어, 성도들이 걱정하는 목회자로서 내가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라는 내 자신을 돌아보는 어, 그런 어, 말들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음, 엘리 가정의 이 문제를 바라보고, 어, 그들을 걱정하는, 음, 어떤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 또 그 가정을 통해서 그들이 기대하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바라는 제사장으로서 제사장의 모습, 어, 그것은 어쩌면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 교회 안에서 목회자에게 바라는, 어, 어떤 기대감, 또 실망감들이 그 안에 어, 포함되어 있기도 할 것입니다. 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십이 절 하반절에서 표현하듯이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어, 뭐 성도들이 바라는 목회자 상을 가지고 있든, 성도들이 걱정하는 목회자 상을 가지고 있든, 아, 그것과 상관없이 가장 기본적으로, 어, 목회자라고 하면, 어, 하나님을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만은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요. 동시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삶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비단 목회자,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 목회자에게만 그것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에게 그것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엘리 아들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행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죠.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그들에 대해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읽어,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음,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여기서 성령을 모독한다, 거역한다라는 말은요, 첫 번째, 성령의 역사를 거부한다는 말이 되고요. 두 번째는요, 적극적으로 비방하고 모독하는 것은 우리가 참회와 중성에 이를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차단해 버리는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은 방금 했던 이야기는 음, 신학적인 조금 어떤 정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새로워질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차단해 버리는 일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것, 성령을 거역하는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오늘 엘리의 두 아들들은 어떤 면에서는 하나, 성령, 그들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거부하는 것이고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고 다시 새롭게 새로워질 수 있는 모든 길들을 차단해 버리는 어, 어떤 행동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다라는 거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이 하는 그 일이 죄라는 것도 모르는 겁니다. 그들이 하는 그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이죠. 그들이 하는 그 일이 제사, 하나님의 예배를 방해하는 일이라는 것을 모르는 겁니다. 그러나 그 모른다고 했기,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용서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르기 때문에, 무지했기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나는 몰랐어요 라고 하면 모든 것에서 자유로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몰랐지만 내가 너무 어리석어서 몰라서 죄송합니다. 하나님, 나의 어리석음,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이유이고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살아가야 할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엘리의 두 아들들의 악한 행동을 통해서 두 아들 악한 행동에 대한 대정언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나만을 위해 살지 말고 먼저 나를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셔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세상을 향해 마음의 여유를 가지라는 것이고요. 셋째는 내 자리, 영적인 육적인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해 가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그렇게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생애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